안녕하세요, 플라쏘입니다. 오늘은 AWM을 사이버펑크 스타일로 custom 해보겠습니다. 베이스는 탄피 배출 너프건을 사용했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모델이어서 형상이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너프건 발사나 탄피 배출 성능은 잘 동작합니다. 포맥스 3T를 이용해서 형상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AWM의 총열 앞부분에 탄속 가속장치를 추가한 custom을 진행할 겁니다. 포맥스를 총열 사이즈에 맞게 적당히 잘라줍니다. 위, 좌우, 옆면 3방향의 육면체를 덧대어주는 형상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순간접착제를 이용해서 각지에 포맥스를 접착해줍니다. 옆면과 아랫면, 옆면 이렇게 3면을 접착시켜줍니다. 동일한 걸 3개 만들어주면 됩니다. 총열에 한번 접착해보도록 하죠. 순간접착제를 이용해서 총열에 부착해줍니다. 좌우측면을 담당하는 각재를 먼저 부착해줍니다. 자, 이제 상부 추가 구조물을 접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필요없는 부분은 조금 잘라주도록 하죠. 상부가 높아 조준하기 어려워서 조금 잘라주기로 했습니다. 잘라진 윗면을 다시 덮어줍니다. 총몸 위쪽 부분도 덮어줍니다. 총열부를 덮어주는 포맥스 구조물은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와이어 LED를 이용해서 라이트 나오는 부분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총열의 옆쪽 구조물에 구멍을 뚫어놨고요. LED가 그쪽으로 지나갈 수 있도록 배선해줍니다. LED는 순간접착제와 전용 경화제를 이용해서 단단하게 고정시켜줍니다. 점멸 모드 변경이 가능합니다. 반대쪽 면도 LED를 정리해줍니다. 구멍에 위치시켜준 뒤에 순간접착제를 이용해서 고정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LED 작업은 마무리되었습니다. Detail up을 위해 3D 프린팅 parts를 가져왔습니다. Detail up 부품은 직접 모델링한 후 출력하였습니다. 부품들은 총알을 가속시켜줄 것 같은 위치들에 배치시켜줍니다. 순간접착제를 이용해서 접착시켜줍니다.
기계적인 느낌의 디테일한 부품은 사선으로 배치해줍니다. 접착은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접착해주고 백업 무기도 하나 필요할 것 같죠. 최근에 발매한 토이스타의 커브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맥스를 이용해서 커브를 개머리판에 단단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틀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위급할 때 백업용으로 사용하는 커브의 수납 구조까지 완성하였습니다. 탄소 컨트롤러 또는 전원 공급 장치처럼 보일 수 있는 컨트롤러를 하나 추가해 주었습니다. 흑색 착색제로 전체를 검정색으로 도색해 주었습니다. 이제 일체감이 나네요. 사이버펑크 스타일로 배선 작업을 한 뒤에 실버와 gunmetal 그리고 메탈릭 실버를 이용해서 부분 도색과 웨더링을 진행해 줍니다. 쿠퍼 컬러를 이용해서 포인트를 줍니다. 기계적인 느낌을 더 살려줄 수 있도록 메탈릭 실버 라카도르를 dry brushing 해줍니다. 모형용 습식 데칼을 이용해서 레터링을 추가해줍니다. 자, 이렇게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핸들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이버펑크 스타일로 커스텀된 AWM입니다. 총열부가 두꺼워지니 원본 총기의 길이도 상당했는데 더 커진 느낌이 드네요. LED 컨트롤 박스를 이용해서 켜주거나 꺼주고 점멸 동작을 변경시켜 줄 수 있습니다. 총의 우측면에는 컨트롤 박스가 있습니다. 가속을 변경시킨다거나 탄도학을 반영해주는 어떠한 입력장치를 할 것 같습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총열부가 삼각형의 실루엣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걸 이번 작업의 포인트로 두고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탄창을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엔 너프탄용 전용 탄피가 들어있습니다. 총 5발을 장전할 수 있습니다. 탄창을 결합하고 공격발을 해보겠습니다. 개머리판에 백업용으로 설치해둔 커브는 이렇게 사용하지 않을까라고 시연해봅니다. 카메라에 가까이 가서 1인칭에 가까운 카메라로 한번 보도록 하죠. 총기의 우측면 그리고 좌측면입니다. 탄피 배출되는 모습도 한번 보도록 하죠.
총열 앞쪽에는 전자장비처럼 보이는 것들이 잔뜩 달려있어서 우천시에는 사용하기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핸들링은 여기서 마치고요. 사격을 하러 가보시겠습니다. 탄피에는 수정탄도 호환이 되는데 수정탄보다는 너프탄이 훨씬 더 사거리가 멀리 나오는 것 같습니다. 총 한번 살펴보고 조금 더 먼 거리에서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약 12m 거리입니다. 사거리는 나오는데 집탄은 좀 별로인 편이죠. 제대로 성능을 내려면 8mm 고무탄 같은 걸 이용하면 성능이 꽤 나오는 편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AWM을 사이버펑크 버전으로 오랜만에 개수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배틀그라운드나 모던워페어, 다양한 게임에서 아주 매력적인 저격총으로 등장하는 에땁, AWM. 만약에 사이버펑크 2077에서 AWM과 같은 총기가 등장했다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하고 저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개조 작업을 진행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로 소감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